안녕하세요. 행정사 유충원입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해외에 있는 외국인 지인이나 친구를 한국으로 초청하고 싶다는 문의를 주시고 있으신데요. 해외에서 도움을 많이 받은 지인을 국내에 초청해서 관광을 시켜주고 싶으시거나 해외에 있는 친구를 국내 취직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초청하고 싶다는 내용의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외국인이 입국하기 위해서는 그 입국 목적이 명확히 정해져 있어야 하며 이에 따라 적합한 비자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또한 초청의 경우 초청자와 피초청인의 관계가 지인이나 친구의 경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고요. 문의를 주셨던 것처럼 외국인 지인의 단순 방문 목적이나 관광 목적으로 입국을 원하실 경우에는 초청을 통한 비자 발급이 아닌 해당 국가의 여행사를 통해 관광비자를 신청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국내 구직을 위해서는 미리 국내 기업과 구직 계약이 체결되어 있어야 가능하신데요. 이 구직 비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외국인을 짧은 기간 초청할 수 있는 비자로는 C3-1 비자가 있는데요. 이 비자는 주로 가족, 친지 또는 사업상 목적으로 단기간 방문하는 경우에는 발급이 됩니다. 사업의 목적일 경우 시장조사, 업무 연락, 상담, 계약 체결, 회의 참가 등 명확한 방문 목적이 있을 때에도 발급 가능하시고요. 그러나 영리 목적으로 하는 방문, 즉 단기 체류 동안 노무, 기술 제공 또는 이에 따른 보수를 받는 활동은 이 비자의 대상이 아닙니다. 해당 활동을 위해서는 별도의 또 취업 비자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지의 방문일 경우에는 역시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해드렸던 베트남 가족 초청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초청의 목적으로는 베트남 국제결혼으로 F6 비자 발급받으신 배우자를 둔 한국인 신랑분께서 국내 결혼식 참석을 위해서 장인 장모님을 초청하고 싶다는 내용이셨고요. 초청자는 한국인 사위분이기 때문에 초청인 외국인 분과 가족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초청 준비 절차는 초청자인 한국인 신랑분의 서류를 베트남으로 보내드리면 피초청인인 장인 장모님의 서류를 준비하여 재외공관에서 직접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접수 심사기간이 재외공관에 따라 다르지만 베트남 호치민일 경우에는 한 달 반 정도 소요됩니다. 해당 사례건은 저희 사무소에서 신랑분의 서류를 안내해드려 베트남으로 보내드렸고, 현지 직원이 장인 장모님의 서류 준비 및 접수를 도와드렸습니다.
C3 비자는 발급이 되면 체류기간은 최대 90일까지 가능하시고요. 체류기간 연장은 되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사례건처럼 초청자는 한국인 사위분이고요. 피초청인은 베트남 장인 장모님이기 때문에 가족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또한 결혼식이라는 가족 행사 목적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초청 진행이 가능한 부분이 있으시고요. 이처럼 외국인 초청을 위해서는 입국하시는 외국인과의 관계 그리고 초청 목적이 명확해야지만 비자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은 사례를 통해 C3 단기 방문 비자 발급 목적과 기준을 간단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처음 진행하시면 절차 준비가 다소 어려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